그렇죠. 그러나 개인전 경기할 때 보면은 정말 신중한 또 선수거든요.
2점.
조치현 선수의 플레이가 긴장하게 한번 갈 수 있어요.
자, 강하게 가면서 횡단으로 뽑아냅니다.
네. 아직은 초반이기 때문에 옆돌려치기. 자, 일적구를 얇게 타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 두껍게 갔어요.
노란 공과 레일 사이로 1적구 보냈고요. 내공이 천천히 좁아지면서 연속 넉점.
네. 장장 단으로 가는 더블 쿠션. 부드러움보다는 조금 강하게 타격을 줘야 됩니다.
서서히 미끄러져 내려가는 공이고요.
2점.
연속 득점. 더블 쿠션. 올라오는 공 득점.
1점.
한번 그럴까요?
그림을 한번 그려주시죠.
자, 비껴치기 강하게, 자, 길게도 있고, 그리고 확률적으로는 비껴치기 길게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당점은 조금은 빼줘야 됩니다. 그렇죠?
좋아요.
됐어요.
갑니다.
2점.
여기서 당점을 약 8시 회전을 주게 되면은, 자, 바깥 돌리기.
자, 조치현 선수도 지금 초반 기세가 아주 좋습니다.
3점.
네, 38 정도? 그 정도 떨어지면은 무방합니다. 아,
좋아요.
4점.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회전력은 약 원티판, 그리고 절반 두께.
좋습니다.
5점.
5득점. 옆돌리기.
자신감을 찾은 느낌입니다.
아,
6점.
지금 같은 옆돌리기도 사실은 안 될 때 보다 보면
노란 공을 먼저 밀어내고 회전력을 많이 사용할 것인가. 자, 이렇게 되면은 짧을 수 있어요.
자, 끝까지 가나요?
아,
탔습니다. 이런 공들이 맞는다라는 건 그래요. 이게 몸을 쓴다고 공이 더 움직이는 게 아닌데
멀리 보지 않고 계속 좁은 각도의 옆돌려치기.
공의 움직임을 최소화하면서 득점을 노리는 조치현 선수.
2점.
확실하게 전략이 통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여줍니다.
좋아요.
아, 지금 스트로크도 상당히 인상적이거든요.
그렇죠. 점을 이용해서 살짝 찍는 듯한 느낌.
지금은 또 다른 공이에요.
그렇죠. 팔로우를 끝까지 집어넣어주는 옆돌려치기였고요.
4연속 득점. 와, 넉점 6점 넉. 자, 지금은 어떤 옆돌리기를 보여줄까요?
똑같은 옆돌려치기예요. 하단을 주고 수구의 움직임을 최적화시켰어요. 그래서 예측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김동룡 선수.
안으로 포크샷.
자, 조금은 불편한 자세인데 김동룡 선수가 참 이런 자세에서의 성공률이 좋아요.
했는데 당점이 조금은 틀렸어요. 상단 당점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역시 유윤현 선수는
선수 또한 역회전을 살짝 사용하네요.
코너에 걸리면서 돌아 나오는 공 득점.
지금 이런 과정이거든요. 비록 얇게 구사했지만은 역회전을 좋게,
실수예요. 밀어서 강하게 코너로 돌아옵니다. 유윤현 득점.
네. 회전력을 많이 사용하면 안 돼요.
자, 살짝 밀리면서 연속 득점.
네. 뱅크샷 넣어치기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단보다는 상단으로 가는 게 좀 더 유리해요.
좋아요. 다시 뱅크샷 가나요? 아. 와, 이 공을 뽑아내는군요. 차명종.
대단합니다. 드림센터를 빨리 왔었는데 차명종
이번 대회에서 차명종 선수도 참 스타의 그 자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스는 빠졌어요.
됐습니다.
자, 계속해서 고개를 갸우뚱하는 모습인데요. 12점으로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반전 베스트샷 만나보시죠. 차명종 선수. 아, 과감했어요.
네, 시원하게 일적구가 쿠션에서 상당히 떨어져 있는 배치인데 강한 밀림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하단을 주지 않아도 3팁 이상이 들어가야 됩니다. 최고의 팁이 들어가야 돼요.
자, 마지막 회전을 볼까요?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조치현 선수의 아쉬웠던 부분이에요. 좋았던 배치를 2점밖에 성공 못 시키고 김동룡 선수
바깥 돌리기. 차명조 단독 선두로 올라섭니다.
큐를 살짝만 세우고 one tip 정도 회전으로 좀 강하게 가면 어떨까?
타임아웃을 사용을 합니다. 유윤현.
자, 너무 얇게 가면은 키스가 있으니까 조금 더 두껍게 써서, 그렇죠?
자, 키스는 뺐고 내공이 떨어집니다.
됐어요.
득점!
아, 정말 어려운 1점입니다.
예. 제트샷. 다음 공은 어떨까요?
오,
좋아요. 이번 공도 쉽지 않았거든요.
네. 유윤현 선수도 살아난다면은 약 한 40점 정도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선수입니다.
한 공을 못 쳐서 아웃되는 게 염려돼서 그렇지 아웃의 염려만 없다면 공 두 개가 레일 근처에
되돌려치기.
돌아옵니다. 안 닿았어요.
자, 한 번 더.
이 공이 들어왔어요. 득점.
자,
야, 이런 행운에 따르는군요. 조치현 선수. 그 누구도 계산하지 못했던 두 번의 키스.
두 번의 토스 아닙니까?
아, 예.
와,
이 기회를 이어갈 수 있을지. 4쿠션 공격 놓치지 않습니다.
안으로 얇게 더블 쿠션으로 가죠.
빨간 공도 붙어있는 상황인데요.
자, 여기서 내려갑니까?
충분히 내려가 주는군요. 조치현.
네.
4연속 득점. 4연속 득점.
안으로 짧게.
짧게 내려와야 되는 공이에요. 좋습니다. 연속 5점.
서바이벌에서의 5점은 상당히 이 세 선수에게 데미지를 입히는 스코어입니다.
One bank 넣어치기로 바로 반격을 합니다. 김동룡. 차명조. 옆돌리기. 이 공이 들어가면 유윤현 점수는 남아있는 점수가 사라집니다.
자, 부드럽지만은 깊숙이 넣어줘야 돼요.
좋아요. 정확하게 관통합니다.
자, 대회전으로 가는데요.
키스가 절묘하게 빠집니다. 돌아오는 키스도 뺐고 득점! 이야,
항상 코너 이적구 코너 위치에 두고 연습을 많이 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거의 코너 라인에 걸쳐 있는 공인데,
이거는 짧을 수 있어요.
자, 리버스 엔드가 올라오지를 못했어요.
짧을 수 있어요. 와,
이렇게 되면 유윤현 선수가 0점에서 아웃이 되고 맙니다.
네. 부드럽게 밀어야 돼요. 부드럽게. 조금만 강해도 짧아져요.
볼까요? 흰 공은 맞고 정확하게 밀어냅니다.
와,
김동룡 선수 강하게.
대회전.
자, 이 공이 이 두께에서 두 바퀴가,
아하, 키스예요.
자, 그런데 다 왔어요. 득점입니다.
옆돌려치기를 가야 되는데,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조치현 선수는 심판에게 공을 한번 닦아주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대로 갑니다.
네,
자, 이 공이 좁아질 수 있죠?
충분히 가능하죠.
예.
2점.
연속 득점.
자,
자, 돌아서 내려가는 공.
3점.
3연속 득점.
조금 더 강하게, 조금은 강하게 가서 리버스 엔드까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안으로 대회전. 돌아오는 공에 닿습니다.
4점.
연속 넉점. 또 한 번의 옆돌리기 대회전. 자, 여기서의 키스. 무난하게 벗겨내고 또 한 번 5득점 갑니다.
5점.
선수의 득점 페이스 나쁘지 않습니다만, 그러면서 김동룡 선수에게도 공이 어느 정도 좀 열어놓고 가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시간은 이제 12분 많지 않습니다. 자, 바깥 돌리기. 자, 여기서 코너에 진입한다면 나올 수도 있어.
아하, 여기에서 나올 수가 있군요.
아하.
쉽지 않죠.
그리고 지금
3bank shot.
1점.
정확합니다.
예. 야, 지금 자칫하면 사실 빨간 공이 튕겨낼 수 있는 코스 100%인데요.
선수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아, 선수들이 좋은 일 많이 하고 사냐고. 좋은 일 많이.
뒷순서인 차명종 선수가 현재 앞서 있습니다. 뱅크 샷. 사이로 들어가면서 득점. 와, four bank 넣어치기예요. 좁은 각 옆돌리기.
좋아요.
깔끔합니다.
것 같은데.
그래요? 아, 예.
자, 한 번 더 옆돌려치기 얇은 두께로.
좋은 기세가 이어지고 있는 조치현 선수인데요.
좋아요.
마지막 3쿠션에서 이렇게 완벽하게 회전이 풀려 있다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선수는 확실히 안정권으로 가고요.
그렇죠. 그렇죠.
김동룡과 차명종의 대결. 대회전 뱅크 샷. 꿰뚫습니다. 도톰하게 옆돌리기.
자, 조금만 가야 되는데 빨간 공이 칠 수는 있어요.
아하. 예.
그러나 키스를 절묘하게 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키스가 있어요.
이 키스, 이 키스. 쉽지 않네요.
네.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공타가 전후반 합쳐서 두 번밖에 없어요.
그만큼 앞 선수가 공을 잘 줬다는 이유도 되고, 그리고 1점 1점 최선을 다해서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 득점 위주의 경기를 펼치고 있다는 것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좁은 각 옆돌리기 집어넣었습니다. 석점.
자, 바깥 돌리기 조금 강하게 갈 것 같습니다. 네, 시원시원합니다.
좁히네요. 넉점.
자, 1등 자리도 이제는 노려볼 만합니다. 지금 스코어상으로.
옆돌리기 회전 살아있어요. 5점.
여기서 한번 욕심 내볼 만합니다.
오늘 경기에
포지션 또한 일적구 힘 조절만 잘 생각한다면은, 자, 빨간 공 위치가,
자, 일단 득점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6점. 자,
남아있는 시간은 1분 이제 5초.
너무 부드러우면 안 돼요.
득점이 되지 않아도 경기는 끝날 수 있습니다.
네,
바깥 돌리기 득점!
됐어요.
이렇게 되면 차명종과 조치현의 진출은 확정. 예, 김동룡.
자,
길어요. 야, 오늘 경기 2차 대회의 승자였던 조치현 선수는 오늘도 다음 라운드에 진출.
결국에는.